예, 그렇습니다. 아, 네.
자, 완료가 됐네요.
맵은 뭐 언제나 중요하죠. 아, 이번에는 예, 랜덤, 예, 랜덤이기 때문에 벽면 나왔고, 벽면 나왔으면 솔직히 라스가 할 수 있는 패턴이 많거든요. 자, 그런 걸 한번 보여준다면 또 얘기는 달라지겠죠?
뭐 벽으로 몰아넣고 뭐 뒤 잡으면서 반대편 넘어갔다 콤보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 워낙에 또 이제 한방 패턴이 좋은 라스이기 때문에 그런 말씀해 주신 것 같고요.
그렇죠. 그리고 레인 같은 경우는 갉아먹기가 좋지 뭐 콤보에 이후에 심리전이 좋거나 이런 건 아니거든. 벽콤을 잘 때리던가 잘 때린다던가 이런 건 아닙니다.
자, 한번 보죠.
예, 왼어퍼 뭐 두 개의 왼어퍼 지금 원투로 잘 끊어주고 있어요. 왼어퍼 왼어퍼 아직 계속 나오죠.
자, 왼어퍼를 좀 심어놓는 걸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원투를 중간에 끊어봤습니다만, 자, 이후에 좀 유효타가 있었어요.
네. 자, 자 왼어퍼 지금 예 계속 재고 아 이게 반시의 꺾기.
자, 그렇죠.
자, 콤보 아 벽까지 못 때렸어요. 벽콤을 때렸긴 했는데 바운드를 못 시켰거든요.
자, 그래도 중요한 거는 공격의 열쇠를 지금 레인 선수가 완벽하게 쥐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레인 선수가 지금 왼어퍼 계속 심어주고요. 뭘 내밀 때 반시 꺾기 한번 때린 다음에는 시계행신 잡아주는 커팅 엣지, 일명 예, 무엘 시리즈로 시계행신 계속 잡아주고 있습니다.
자, 미겔 레인 선수를 넘어서려면 이 숙제를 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왼어퍼로 윽박 질러놓고 중간에 끊을 것 같으면 반시계를 미리 돌아서 끊어버리는 이 플레이.
예, 이번에는 예, 벽홈 가죠. 벽. 아, 벽까지 못 갔어요. 지금 실수한 거죠. 자, 계속해서 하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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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단, 하단.
예, heel up으로 계속 긁어주고 더블 어퍼 이어지는 심리전 레인.
야, 장난 아닌데요, 레인. 자, 물론 실수 나왔습니다.
자, 번째 왼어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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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단 무엘 다운 피킹.
벽에서 밀어붙입니다. 야, 자, 일어나지 않아도, 오오오오오, 자, 뛰었어요.
어, 설마 여기서 벽검 잘 뛰면 잘하면 이길 수도 있죠?
벽에서, 야, 나, 야, 들어가다가 끊기는군요.
잘하면 이길 수도 있는데, 아, 자, 아, 예, 뒤돌고 나서 들어가는데, 아, 알았다는 듯이 왼어퍼로 먼저 끊어주네요.
야, 글쎄 좀 거리를 벌려놓고 조금은 더 신중하게 갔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야, 들어오는 어떤 대쉬를 예상하고 왼어퍼를 미리 심었습니다, 레인 선수가.
네. 네, 제가 봤을 때는 레드스타는 어느 정도 신중했는데, 그 신중한, 마저, 예, 가감함으로, 예, 깔아 뭉갰죠, 지금은.
자, 이번엔 또 커킹 문제가 되는군요. 커킹으로 뜨면서 벽까지 벌립니다.
야, 레인 또 나와요. 왼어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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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팅 에지, 왼어퍼, 왼어퍼, 뱅시, 다운 피킹, 어?
야, 진짜 쉬지 않고 달려듭니다.
에너지, 레이지에요. 레이지인데, 아, 이거 힘들죠, 솔직히.
자, 자, 레이지라고 하더라도 벽에 밀어 넣었다고 하더라도, 자, 하단을 긁어봤습니다만 일단 큰 방방이 필요한데요.
네. 어, 원투, 잡기, 어?
오!
어? 정말, 설마 역전하나요? 설마 역전하나요? 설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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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설마 역전? 왼어퍼, 아!
아, 다시 한번 레이지까지 빼놓고 또 무릎을 꿇고 마는군요.
아, 지금은 네, 마지막에 레프트 보디, 아, 지금 이거는 마지막에 하단인 줄 알고 의식한 것 같은데 앉아버렸습니다. 아, 그러니까 앉지 않고, 아, 앉, 앉겼, 앉았기 때문에 맞았어.
자, 레인 선수가 정말 대단한 게 정말로 위험한 순간 레이지 모드에서 정말로 침착하군요, 이 선수.
네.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일 라운드 때 하나 따낸, 따낸 예, 경우 말고는 이 라운드라든가 삼 라운드는 모두 레이지 모드 때 침착함을 예, 잃지 않고 따, 따냈던 겁니다.
예. 자, 여러 번 반복해서 말씀드립니다만 스페셜리스트를 넘어서려면 일단 선봉 레인을 무릎을 꿇게 해야 되는데, 아, 자, 이 선수가 앞선 경기에는 좀 좋지 못했거든요.
그렇죠. 네, 그게 잘 안 돼요. 자, 이선. 예, 그렇습니다.
백두산으로 하는 문나이트 선수가 중견으로 다시 한번 승자전에서 등장을 합니다.
문나이트 선수가 반드시 끊어줘야 되고, 제가 봤을 때 못 끊어주, 못 끊어주게 될 경우에는 all kill 가능성도 있거든요. 예, 충분히 그런 저력이 있는 선수입니다. 레인 선수가요.
자, 분명히 식스에서도 밸런스적으로 저 백두산이 약하다는 평가를 받을 때도 잘했던 선수인데, 자, 한번 비아레 넘어서 어떤 경기를 볼지 백두산의 힘을 얼마나 잘 표현해줄지 다시 한번 기대를 걸어보겠습니다.
네. 근데 반대로 그런 것도 있죠. 너무나 강력하기 때문에 선수들이 많이 파해를 했기 때문에 아까 진사오랑의 샤오 같은 경우는 예, 정말 잘 파해가 된 그런 모습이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 경우에는 뭐 플라 자세로 들어가면은 미리 뭐 봉황 자세로 가면서 다 끊어줬었는데, 자, 분명히 뭐, 뭐 미겔도 그런 플레이 가능하거든요.
네. 네, 하지만 그게 뭔지는 저도 아직까지 모르고 있기 때문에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한번 보죠. 자, 레인 선수를 넘어가면 스페셜리스트를 최종적으로 잡을 수가 있는 거고, 자, 정말 힘들게 승자전에 올라 안녕 친구들 팀이 여기서 무너지면 또 힘든 진흙탕 싸움이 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 레인 선수는 왼어퍼 깔아주고 반시계 컷킥, 저게 유효하거든요, 지금요. 반시계 컷킥 계속 맞아주고 있어요. 벽 바운드.
어, 진짜 미겔의 상박자, 뭐 컷킥, 다운 피킹, 뭐 왼어퍼 너무 잘 써주니까.
예, 아, 지금 반시계 컷킥, 예, 이렇게 플레이하고 있죠, 지금.
자, 또 컷킥.
지금 블라이 잡을 수가 없어요. 자, 백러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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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잽을 뻗어보고 발을 몇 번 내딛는 거 말고는 이렇다 할 플레이가 없습니다.
네.
다운 피킹 마무리.
다운 피킹. 아, 지금은요, 반시계 컷킥 두 번 맞고, 마무리는 다운, 다운 피킹. 아, 이렇게 되면은요, 할 게 없죠.
야, 이게 원래 백두산 하면은 정말 쉬지 않는, 상대에게 숨 쉴 시간을 주지 않고 퍼붓는 공격력인데, 자, 이런 공격이 아직까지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아직까지도 안 나오고 앞으로도 못 나가게 할 그런 기세예요, 레인은. 지금 반시계 컷킥 계속 노리고 있어요. 왼어퍼 시리즈 들어가다가 반시계 노리고 있어요, 반시계.
자, 그렇죠. 왼어퍼 이렇게 심어주다 또 거리 벌려주고 상대가 붙을 것 같으면 또 이제 컷킥 나오는 거죠.
네. 그렇죠.
일단 이제 반시계 계속 움직여줘요.
지금 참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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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아요. 레인 참고 있다가 또 공격.
또 왼어퍼.
갉아먹죠, 갉아먹죠.
자, 이게 심리전이죠.
자, 여기서 들어가죠. 백두산은 여기서 이 한방, 여기 한방 스타볼, 로플.
아, 다 끊겨요.
아, 다 끊겨요.
지금요. 다 끊깁니다.
아, 예, 여기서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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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어요.
자, 자, 블라 쳤고, 블라 쳤고 하단.
갔죠. 거, 아, 마무리가 안 됐어요.
자, 단, 아, 또 끊기면서 하단 마무리, 마무리.
들어는 갔는데 끝내지 못하니까 숨통을 지었던 건, 지었던 건 레인이네요.
야, 뭐, 다리 접었다가 중단, 하단 계속 밀어붙이면서 중간에 벽까지 밀어붙이긴 했습니다만, 결국에는 침착하게 타이밍을 놓치지 않는군요, 레인 선수가요.
네. 아, 진짜 타이밍 한 번, 에너지 끝날 때 정말 그때 딱 한 번 잡아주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또 잡죠?
자, 내려 찍고, 접고, 내려 찍고, 접고.
잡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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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죠?
자, 아, 또 거기, 야, 정말 대단합니다.
아, 또 끊었어요. 끊었어요. 아, 정말 잘 끊습니다.
예.
아, 끊어주는 타이밍이 너무 좋기 때문에 문나이트 선수도 지금 안 되거든요.
다운 피킹.
자, 라우더. 라우더에서 시가차, 원투, 들어가나요?
자, 내려 찍고. 자, 반시계 잡았습니다만 잡게 걸렸고요.
네, 잡기 이번 라운드 백두산 입장에서는 반드시 따내고요.
자, 끝내면 하는데요.
자자자자자자, 어어어, 예, 어, 예, 예, 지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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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어, 이게 뭔가, 아.
워낙에 선수의 움직임이 좋다 보니까 뒤를 내주고 말았습니다.
아, 이거는 레인 선수가 역시 백두산 파이를 잘했고, 예, 마지막에 어느 정도 운도 따라줬고요. 예, 좋았네요.
자, 워낙에 뭐 두 선수의 마지막 움직임이 좋다 보니까 허공에 다리를 접고 뒤를 내주는 꼴이 됐었는데, 야, 문나이트 선수의 오늘 멋진 백두산의 모습은 아쉽게도 확인하지 못했고요.
네, 그렇죠. 네.
그 정도로 오늘 상대들이 백두산에 대한 파일을 제대로 해왔네요.
아, 정말 예, 제대로 해왔습니다. 그러니까 뭐 샤오는 봉황, 예, 미겔 같은 경우는 반시계 코킥과 끊어주는, 예, 적당히 막아주면서 맞을 건 맞대 중요한 것만 안 맞으면서 끊어주는 플레이가 일품이었네요.
자, 그래도 여러 커뮤니티에서 통발 사랑의 어떤 진가 사랑을 받는 이유는 대장 벼랑 끝 싸움에서 살아왔기 때문이거든요.
예, 바로 그겁니다.
자, 그런 그림은 오히려 기회를 만들면서 팀을 살릴 수 있어요, 마진.
예, 마진도 똑같이 연출할 수도 있는 거고, 특히나 승자전이기 때문에 승자전에서 이기지 못하게 되면 패자전에 슈퍼스타 파지, 파직주세 다시 붙어야 되거든요.
자, 패자전에는 정말 최고의 두 팀, 슈퍼스타 그리고 파죽지세 두 팀 중에 한 팀이 기다리고 있을 거기 때문에, 자, 여기서의 빈틈은 보여줘서는 안 됩니다.
그렇죠.
자, 레인 그리고 마진의 경기를 붙습니다.
근데 마진 같은 경우는 지금 세 명을 상대가 되고 패턴 중심적으로 하기 때문에 그 패턴이 얼마나 남아있을지, 그러니까 그 아, 아직까지 보여준 패턴이 남아있다면 그걸 쏟아 부어서 하나씩 하나씩 잡아가면서 심리전 걸어야죠.
자, 맵을 일단 라이트닝 스톰을 선택을 했고, 마진 선수가 원래 좀 무표정의 대가인데 앞서도 좀 멋진 경기를 좀 보여줬었기 때문에 미소를 잃지 않고 있거든요.
그렇죠. 예, 그렇지만 아, 이거 이어나갈 수 있을까요?
이어나가줘야 됩니다. 예.
레인 선수가 지금 all kill할 분위기인데 이거 끊어주면은 글쎄요, 얘기는 또 달라지는데 일단 한번 경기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맵을 랜덤 맵으로 골라서 어, 더블 어퍼.
자, 떴어요. 시작부터 떴습니다.
왜 뜨자. 벽, 벽까지 봐요. 벽이면 에너지가 없죠.
자, 내려찍고 삼 타 추가 들어가 다운 피킹 거쳤습니다.
에너지가 반, 반, 에너지 반 달고. 자, 이번에 먼저 때렸죠. 이번에는 예, 버스로, 버스로 먼저 걸어주면서 콤보 잡기.
야, 이게 레이븐입니다. 순식간에 빠르게 경기가 잡기까지.
예, 커즈 왼잡기까지 때려주고요. 더블 어퍼 지금 또 맞았어요. 벽까지 가진 않죠, 이번에는.
자, 더블 어퍼에 두 번 맞아서 체력이 지금 바닥 상태거든요. 레이즈는 일부러 안 만들고 다운 피킹 이후에 마무리.
네. 다운피킹!
완벽하게 레인 선수 모든 체력을 계산하고 있습니다.
아, 예, 지금은 진짜로요. 예, 맞습니다. 그 말이 맞는 게 레이지 모드 만들지 않고 다운 피킹을 한 번에 끝내려고 그랬던 것 같아요.
자, 보니까 분명히 때릴 시간이 있었는데 일부러 접었거든요.
예, 예, 그렇습니다.
네.
보통 커팅 엣지나 삼 단 콤보를 넣게 되는데 레이지 모드를 만들게 되면 위험하니까.
야,
아, 예, 정말, 예, 정말 영리한 플레이 하면서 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레인 선수가 쓰는 기술이 많지는 않은데요.
네, 그렇죠.
그 순차적으로 배열하는 걸 너무나 잘하다 보니까 유효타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자, 하단.
예, 제가 잡기, 아, 잘 풀고 있어요. 왼잡기인데요. 예, 커트 잡기 잘 풀고 뒤잡고
자, 힐 엣지 하면서 달려들면서 오히려 추가타를 내는 건 레인.
때리고 구석입니다. 이런, 예, 이런 모습이 자주 나오고 있어요, 지금. 마지 빠져나와야 되는데 외력 코스이죠.
자, 나가지 말라고 외치자.
아, 벽스턴.
나가지 말라고 외치자.
자, 여기서 마오.
자, 정단. 어, 저 레이즈에서, 레이즈에서.
자, 발키리 하단.
하단.
발키리에서 하단.
야, 하단을 버려요, 지금. 아, 웨너퍼 마무리.
아,
역시나 모를 때는 어퍼예요.
어, 그렇죠.
확실하게. 예.
지금은 아 진짜 크로스 카운터로 들어가는 모습이었고 아, 마지막 역전하는 게 아닌가 했습니다만 아, 정말 잘 끊어주는 모습이었습니다.
야, 벽에 몰려서 정말 뭐 많이 맞긴 했습니다만 구살생해가지고 뭔가 좀 반격을 꾀해보나 했는데 역시나 꼼꼼해요, 레인 선수가요.
예. 그렇죠. 자, 레인 선수 all kill 거의 뭐 한 라운드 남아가고 있는 상황이고 마진 선수는 세 라운드를 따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자, 힐 엣지 올 것을 예상하는 힐 엣지가 먹혀들지 않겠습니다.
자, 하단. 예, 발키리로 계속, 아, 커킹.
야, 이건 뭐 진짜 커킥이면 커킥, 다운 피킹은 다운 피킹 뭐 다 맞습니다, 오면.
예, 뭐 커팅 엣지 삼 타로 잘 때려주고 왼 어퍼. 잡기, 왼잡기 너무 많이 쓰기 때문에 이제 알죠. 잡기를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자, 자, 중단, 중단 막아냈고.
왼 어퍼, 하단, 어우, 잘 먹었어요. 어, 어퍼, 어퍼. 잡고 중단까지.
야, 좋습니다. 마진 선수는 좋아요.
네, 에너지 정말 어려운 에너지 잘 따라가고 있는데 이러다가 또 커킹 반식 행신 커킹 맞, 맞는다던가 아니면 얘 다운 피킹 나올 수가 있거든요.
자, 일단 하단을 걸어봤다는 얘기는 다운 피킹이 나올 것 같진 않은데요.
자, 여기서 커킹, 아, 커킹.
어, 보죠. 레이지거든요. 아, 자.
커킹 발키리로 잘 끊는 모습이었고 지금 레인 선수가 움찔하는 순간에요. 커킹을 한다는 거 알고 있었거든요. 이걸 백대시로 빠져가지고 히드라라던가 뭐 어퍼 캐치를 해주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일단은 뭐 여러 가지 해법은 있겠습니다만 일단 박경에서는 그런 부분을 짚어주셨고, 자, 일단 중요한 거는 커킹을 먼저 미연의 방지한 플레이가 먹혔다는 거죠.
네. 네, 그렇죠. 지금 하단 위주로 가고 있어요, 갑자기.
또 하단, 하단.
하단에서 중단 또 바꾸죠. 자, 잡기.
자, 계속 돌고 돕니다.
어, 더블 어퍼.
뛰었어요.
자, 벽이죠. 벽, 벽, 벽 갑니다. 벽걸이 되고요.
자, 측면벽에서도 잘 때려주는군요.
삼타.
다운 피킹!
다운 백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가 마무리!
아, 역시 all kill. 아, 이 분위기를 잡아내지 못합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너무나 생각보다 쉽게 레인 선수의 최고의 미겔 실력이 발휘되면서, 야, 이거 승자전에서 all kill 나오는군요.
네. 아, 지금, 아, 스페셜리스트 너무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팔 강에 안착을 하네요.
자, 이렇게 되면서 가장 빠른 지름길을 통해서 팔 강에 안착하는 거는 스페셜리스트가 됐습니다. 야, 뭐 물론 최고의 미겔인 건 알았지만 어, 오늘 TEKKEN CRASH 무대 시즌투에서 만나본 레인 선수의 미겔은 정말로 단단하군요.
네, 그렇습니다. 아, 정말 단단한 플레이였고 상대방의 심리를 알고 있다는 듯이 계속해서 요리해 가면서 예, 정말 일명 말린다고 하죠, 선수들이.
예. 원래 뭐 미겔을 잘하려면은 정말 결정적인 순간에 다운 피킹이라던가 커키라던가 왼어퍼를 잘 써야 되는데 이 타이밍이 너무나 좋았어요.
네. 예, 그러니까 기술 세 개만으로 거의 경기를 끝냈다시피 뭐 잡기도 안 썼고 delay catch를 그렇게 뭐 잘한 것도 아니고 그냥 때려서 죽였습니다.
예.
때려서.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승자전에 방금 보여드렸던 스페셜리스트 그리고 안녕 친구들 팀에게 제물이 됐었던 두 팀이 패자전에서 기다리고 있거든요. 살아남아야만 팔 강에 안착할 수가 있습니다. 현장으로 여러분들 바로 안내드립니다.